오늘은 닥터 스트레인지 이 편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제자이자 부인인 클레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클레아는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에 발매된 이상한 이야기 백이십육 편에 처음 나왔습니다. 엄청 오래된 캐릭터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크 디멘션 지배자인 도르마무의 여동생 우마루와 다크 디멘션 정통 지배자의 후예인 오리니 왕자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적대 관계임에도 서로를 사랑했던 우마루와 오리니 왕자는 클레어가 태어날 때쯤 서로의 애정이 식어버렸죠. 애정이 증오로 바뀐 우마르는 떠나버리고 클레아는 아버지인 오리니 왕자와 살게 되지만 오리니는 클레아의 출생을 비밀로 합니다. 클레아가 성인이 되었을 무렵 도르마무는 지구를 정복하기 위해서 닥터 스트레인지와 자주 싸웠죠. 계속되는 싸움으로 살기 힘들었던 주민을 대표해 클레아는 도르마무를 찾아가 닥터 스트레인지와의 싸움을 멈춰달라고 이야기하지만 도르마무는 그녀를 반역죄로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와 싸움을 계속하는데 그 사이에 마인드리스 원스에게 왕자를 빼앗기게 되죠. 도르마무는 어쩔 수 없이 닥스와 협력하여 마인드리스 원스를 쓰러뜨리고 왕자를 되찾습니다. 닥스는 그 답례로 클레아를 구해내고 지구를 침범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내죠. 평생 감옥에 잡혀있을 뻔했던 클레아는 자신을 구출해준 닥스를 계속해서 도와주고 둘은 곧 사랑에 빠집니다. 얼마 뒤 도르마무와 닥스 그리고 이터니티가 또 싸우게 되고 닥스와 이터니티는 도르마무를 포켓 차원에 가둬버리죠. 이때 도르마무의 여동생 우마르가 다크 디멘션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닥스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자신의 딸 클레아를 납치하죠. 잔인한 엄마네요. 닥스는 클레아를 우마르로부터 구해냈지만 에이전트 원은 그녀를 다른 차원으로 보내야 안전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사랑에 빠진 둘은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클레아의 안전을 위해서 동의하고 헤어지죠. 하지만 클레아가 이동한 차원은 이미 도르마무가 유배되어 있었고 이 사실을 안 닥스는 차원으로 들어가 클레아를 다시 구해냅니다. 일단 구해내긴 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던 둘은 결국 지구로 돌아오고 생텀에서 같이 살면서 연인이자 사제관계가 되죠. 뛰어난 마법사였던 닥스에게 배운 클레아는 곧 닥스 수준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디펜더스의 일원이 되어 같이 지구를 위기에서 여러 번 구해내죠. 하지만 클레아는 결국 닥스 곁을 떠나 다크 디멘션으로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닥스가 모르가나 blessing을 잊지 못했다고 생각했죠. 당시 다크 디멘션은 우마르가 지배하고 있었는데 클레아와 닥스는 반란군을 도와 우마르의 정권을 몰아내기로 합니다. 그리고 오리니 왕자를 찾게 되는데 오리니 왕자는 클레아에게 그녀의 출생에 대해서 얘기해주죠.
자신의 출생에 대해서 알게 된 클레아는 충격을 받고 자신을 버린 어머니 우마르를 찾아가 일 대일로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우마르를 쓰러뜨린 뒤 우마르와 오리니를 다른 차원으로 추방하고 다크 디멘션의 새로운 지배자가 되죠. 이때 닥스와 다크 디멘션에서 결혼하게 됩니다. 평화로운 삶도 잠시, 곧 도르마무가 돌아와 다시 다크 디멘션을 지배하게 되고 클레아는 도르마무를 피해서 지구로 돌아오게 됩니다. 지구에서 둘은 행복하나 싶었지만 워낙 강력해진 클레아는 옆에서 잔소리하는 닥스가 불편해지기 시작했고 부부관계도 틀어지게 되죠. 결국 지구를 떠나 다시 다크 디멘션으로 돌아온 클레아는 도르마무와 우마르에게 대항하는 저항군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럼 클레아의 능력은 뭘까요? 클레아는 닥스의 제자답게 닥스가 사용하는 마법 중 웬만한 것은 다 사용할 수 있죠. 여자 버전의 닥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실제로 팬들은 다크 디멘션의 소서러 수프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닥스의 장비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죠. 닥스와 다른 점은 피지컬에서 인간을 능가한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는데 피지컬도 탈인간 수준이죠. 헐크처럼 강력하지는 않지만 일반인은 가볍게 제압이 가능합니다. 또한 인생이 길어서 거의 늙지 않죠. 닥스처럼 마법으로 젊음을 유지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지금까지 클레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외과 의사로 나오는 크리스틴의 다른 차원의 크리스틴이 클레아라는 설이 있는데요. 닥스 투 시사회에서 추가 내용이 나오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등장 확률이 반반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제자인 린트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